담을 낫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어디에 담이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요. 만약에 오른쪽이 아픈 것 같다 하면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보는 거죠. 오른쪽으로 돌려서 아픈지, 그리고 왼쪽으로 돌려서 아픈지, 예, 그럼 확인됐을까요? 만약에 오른쪽으로 아, 왼쪽으로 아, 이거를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 또 하나, 뒤로 젖혔을 때가 제일 아픈지까지 체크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목 푸는 거 방법이에요. 오른쪽으로가 아픈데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아프다고 한다면 옆에가 아픈 경우가 많아요. 옆에 이렇게 옆목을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천천히 짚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막 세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짚어가다가 아픈 부분이 있다, 이런 그 아픈 부분에서 이렇게 살 멈춰서 10초 정도 지압을 해주고 천천히 떼고 천천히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반대쪽으로 이쪽이 돌려서 아프다, 오른쪽인데 이쪽이 돌려서 아프다 하신다면 약간 더 앞쪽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쪽을 또 살살살살 찾아보는 거예요. 네, 찾아보고 아픈 데가 또 있다면 천천히 지압했다가 떼고 이렇게 살살 돌려주고. 네. 근데 이게 옆도 아닌 것 같아. 뒤인가 옆인가 뭔가 다 아프다 하면 어디 부분이냐면 이 경추 옆에 이 목이거든요. 이쪽 목. 이쪽 목을 한 중간 지점 정도 보시면 요런 데가 아파요. 이런 데. 근데 이런 데는 살살 풀면 안 되고 좀 아야 이렇게 풀어야 돼요. 약간 이렇게 아야 아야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 예, 풀어주고 양쪽도 같이 하면 좋아요. 아픈 부분도 풀면 좋지만 양쪽도 하면 좋고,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쉬시다 보면 나아질 수가 있어요.